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 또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하나의 실근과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허근들은 이 차 방정식에서 구해진 것이고요. 그래서 x 대신에 대입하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근은 삼 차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됩니다. 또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 되겠죠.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기 때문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하고요. 두 근의 곱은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 켤레복소수의 곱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켤레복소수의 관계가 역수 관계라는 뜻이 됩니다. 다시 두 근의 합으로 돌아와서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위의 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그리고 정리를 해주면 결국 오메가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 바가 되고요. 오메가 바는 오메가분의 일이 되겠죠. 공식이 생각이 안 나면 위와 같은 방법으로 유도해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인수분해를 해주면 다음과 같이 될 테고요. 이때 이 이 차 식에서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에 대하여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곱은 일이 될 거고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 그리고 오메가와 오메가 바 사이에는 역수 관계가 성립합니다. 이를 이용해서 일 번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 되므로 일이 될 거고요. 이 번 마찬가지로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은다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 되므로 일이 됩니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사 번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어서 이는 결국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되므로 영이 됩니다. 오 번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었을 때 정리하게 되면 이는 결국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영이 됩니다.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 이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이 삼 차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 차 식에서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켤레복소수는 다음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고 이를 이용해서 먼저 일 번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이 차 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 번 두 근의 곱, 그렇다면 상수항인 일이 되겠죠. 삼 번 이때 오메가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역수가 오메가 바가 됩니다. 그리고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합이 되므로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사 번 일반적으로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어야 하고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되기 때문에 정리했을 때 다음과 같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두 개가 나타나는데 이는 영이 됩니다. 오 번 통분을 하고요. 전개를 하고 묶어냈을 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와 오메가 오메가 바가 있기 때문에 각각 마이너스 일과 일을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일이 됩니다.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켤레복소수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다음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고 이를 이용해서 먼저 일 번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인 오메가 구제곱, 오메가 육제곱, 오메가 세제곱으로 각각 묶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정리해 준다면 결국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가 네 개의 세트가 나타나게 되겠죠. 이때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 되므로 결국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되므로 일이 됩니다. 이 번, 이 번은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바가 되고 오메가 바의 제곱이 오메가가 되므로 각각 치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통분해서 정리를 해주면 결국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은 일. 그렇다면 식의 값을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일이 됩니다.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켤레복소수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다음과 같은 기본 성질이 있고 이를 이용해서 일 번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인 오메가 육제곱, 오메가 세제곱으로 각각 묶어서 항 아홉 개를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은 전부 다 일이 되므로 결과적으로 오메가 제곱분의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 플러스 일이 총 세 묶음이 나타나게 되겠죠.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와 같고 오메가 바분의 일은 오메가가 되고 오메가분의 일은 오메가 바가 되겠죠. 왜냐하면 켤레복소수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서로 역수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식의 값은 영입니다. 이 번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이 되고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이 되고 세 번째 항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 되겠죠. 나머지 항들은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묶었을 때 거듭제곱은 모두 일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항과 같은 식이 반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총 열 개의 묶음이 될 테고요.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가 되고 오메가와 오메가 바 사이는 서로 역수관계가 되기 때문에 역수를 취해주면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여기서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되기 때문에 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므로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식의 값은 십오가 됩니다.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또는 x세제곱 플러스 일 이퀄 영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하나의 실근 그리고 켤레 복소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허근은 이 차 방정식에서 얻어진 것이고요. x 대신에 대입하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되죠. 또 삼 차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켤레 복소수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므로 두 근의 합은 일이 돼야 되고요. 두 근의 곱은 일이 돼야 되겠죠. 여기서 두 근의 곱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관계가 역수관계라는 뜻이고, 다시 합으로 돌아와서 위의 식에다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주면 오메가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될 테고, 이것은 다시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과도 같게 되겠네요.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인수분해를 할 수 있고, 여기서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는 이 차식에서 나타나죠. 그래서 켤레복소수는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성질을 갖게 되고요. 일 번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이 번 오메가 세제곱으로 지수법칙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결국 마이너스 일의 짝수제곱인 삼십이 제곱은 일이 됩니다. 삼 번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죠. 사 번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 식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영이죠. 오 번도 오메가 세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묶고 오메가 세제곱을 마이너스 일로 나타낸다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다음과 같이 될 테고 결국 영이 됩니다. 삼 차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일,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켤레복소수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성질이 있고, 이를 이용해서 일 번 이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에 해당되므로 일이 됩니다. 이 번은 두 근의 곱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이 되겠죠. 그래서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서로 역수관계가 됩니다. 삼 번 오메가분의 일은 오메가 바가 되고 그리고 결국 일이 되겠죠.
사 번 먼저 오메가 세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묶어주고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서로 부호가 반대인 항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소거해주면 영이 됩니다. 오 번은 서로 통분을 하고 전개를 해서 묶었을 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와 오메가 오메가 바가 나타나게 되겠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일이 되고 두 근의 곱도 일이 됩니다. 그대로 나타내고 정리했을 때 일이 되죠. 두 삼 차 방정식의 켤레 복소수는 다음과 같이 이 차식과 삼 차식에 그대로 대입하면 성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켤레 복소수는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정립이 되고요. 두 근의 곱은 서로 같기 때문에 역수 관계로 우리가 통일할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마지막에 우리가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 또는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로 우리가 어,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네요. 이를 응용해서 어, 복잡한 식들을 간결하게 만들어서 푸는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삼 차 방정식 엑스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a 곱하기 b의 값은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먼저 a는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인 오메가 십이 제곱, 오메가 구 제곱, 오메가 육 제곱, 오메가 세제곱 순으로 묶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맨 마지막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십이 제곱은 일이 되고 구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결국은 부호가 서로 반대이니까 소거를 시키면 최종적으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만 남게 됩니다. 켤레 복소수인 오메가 바로 표현된 b도 마찬가지로 최종적으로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a 곱하기 b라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여기서 앞에서 우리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은 오메가가 되기 때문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그리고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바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사 곱하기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되는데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곱이라고 하는 것은 일이 되므로 식의 값은 사가 됩니다. 삼 차 방정식 엑스세제곱은 일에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 식이 a 플러스 b 오메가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하고 켤레복소수 오메가 오메가 바에 대하여 다음 같은 기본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물어본 식의 좌변을 세 개씩 묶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요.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으로 묶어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 되므로 여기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그래서 세 개씩 묶어져 있는 모든 항들은 다 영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일 플러스 오메가, 그래서 A는 일, B는 일, 그래서 합은 이가 됩니다. 삼 차 방정식 엑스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은 오메가이고 자연수 n에 대하여 함수 에프엔은 오메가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오메가 n제곱일 때 일에 대한 함수값에서 십사에 대한 함수값까지의 합의 값은 삼 차 방정식의 켤레복소수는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고 함수 에프엔, 그에 따른 일에 대한 함수값에서부터 십사에 대한 함수값까지의 합을 n 대신에 일, 이, 삼, 사, 십사를 대입해서 다음과 같이 총 열네 개의 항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여기서 기본적인 성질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의 분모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은 오메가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의 분모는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되고요. 세 번째 항의 분모는 이가 되겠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쭉 나타냈는데 네 번째 항부터 그 다음 여섯 번째 항까지는 분모에서 오메가 육 제곱이 일이 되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분자에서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냈을 때 첫 번째부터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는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되므로 그 합은 영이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항부터 열두 번째 항까지는 오메가 육 제곱으로 묶어낸다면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식과 같게 됩니다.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열세 번째와 열네 번째 항, 그리고 열세 번째와 열네 번째 항에서 오메가 이십사 제곱은 일이 되고 오메가 십이 제곱도 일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약분했을 때 열세 번째와 열네 번째 항은 첫 번째와 두 번째 항과 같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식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만 남게 되고 그 식을 정리했을 때 그 식의 값은 영이 됩니다. 방정식 x 플러스 x분의 일은 일, 이것의 한 근이 오메가이고 다음 식을 간단히 나타내시오.
방정식의 양변을 x로 곱하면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의 두 켤레 복소수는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성질을 갖게 되고, 그래서 결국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오메가 세제곱의 거듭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묶어서 나타내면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부호가 반대로 바뀌겠죠. 정리를 해서 나타냈을 때 오메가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 성질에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가장 간단한 식은 칠 오메가 플러스 이가 됩니다.